치아를 손으로 잡고 뒤트는 느낌이라고 표현할까요? 아마도 치아가 많이 삐뚤수록 더 아플 거예요. 치아 모양에 따라서 철사가 구불구불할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치아마다 가해지는 통증이 다 다르거든요. 인비절라인은 치아를 살짝 안녕하세요. 치아쌤 박선영입니다. 교정을 할 때 방법과 소요시간 등 다양한 측면이 중요하지만 이걸 빠뜨릴 수가 없죠. 실제로 이것 때문에 덜컥 겁부터 먹고 교정을 망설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바로 통증입니다. 아무리 바른 치열을 위한 거라지만 일상에서 고통이 심해서 밥도 제대로 못 먹는다면 그것만큼 괴로운 일이 없죠. 그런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통증이 두려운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교정 방법, 바로 인비절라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비절라인 교정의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치아를 손으로 잡고 뒤트는 느낌이라고 표현할까요? 아마도 치아가 많이 삐뚤수록 더 아플 거예요. 왜냐하면 치아에 장치를 붙이고 철사를 넣을 경우에는 치아 모양에 따라서 철사가 구불구불할 거잖아요. 이렇게 되면 치아마다 가해지는 통증이 다 다르거든요. 비교적 치아가 가지런한 곳은 덜 아프겠지만 심하게 덧니가 있는 곳은 힘이 엄청 가해져서 많이 아픈 거죠. 어린이와 청소년들은 아파서 며칠간 죽만 먹었다 하는 정도고, 성인들은 아파서 두통까지 있는데 이게 맞냐고 물어보는 분도 있었어요. 인비절라인은 치아를 살짝 지그시 누르는 느낌 정도로 뻐근한 느낌이 하루 이틀 정도는 있어요. 치아를 잡고 비트는 느낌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인비절라인이 치아 전체를 감싸고 있는데요. 모든 치아를 영 점 이오 밀리미터 이내로 동일한 양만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도 치아를 잘 움직이게 해주니 참 신기하고 고마운 장치죠. 인비절라인 경우에 착용과 더불어서 중요한 것이 츄잉 훈련이거든요. 이 츄잉 훈련을 잘하면 치아 움직임을 잘 도와줘서 통증이 적어집니다. 또 치아 교정을 할 때 사용하는 치아 진동기가 있어요. 치아 진동기도 매일 써주면 치아의 이동을 도와주면서 통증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사실 인비절라인이 치아를 워낙 부드럽게 움직여주다 보니까 부작용이라고 할 게 크게 없는데요. 다만 반드시 주의해야 할 건 몇 가지 있습니다. 장치를 잘 안 끼면 장치가 잘 안 맞게 된다는 것, 그리고 끼다 안 끼다를 반복하다 보면 철사 교정처럼 치아에 지속적으로 계속 큰 힘이 가해지기 때문에 식사할 때와 양치할 때 빼고는 꾸준하게 착용을 하고 있어야 돼요.
참고로 인비절라인은 장치를 완전히 빼고 칫솔질과 치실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은 장점이거든요. 그런데 칫솔질을 대충 해서 음식물이 끼어있는 상태나 치아에 치면 세균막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장치를 계속 끼다 보면 오히려 치아가 탈회되어서 푸석푸석해지거나 충치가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치아가 더 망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치과에서는 장치의 장점을 위해서는 환자분들께서 칫솔질 교육을 철저하게 해드리고 있어요. 내원하실 때마다 직접 구강관리를 해드리면서 피드백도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인비절라인 치료를 할 때 어금니가 뜨고 앞니가 닿는 부작용에 대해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런 부작용은 인비절라인 초창기에 기술 개발이 좀 덜 되었을 때 얘기입니다. 요즘은 일시적으로 그런 현상이 있어도 교정 치료가 끝날 때는 다 해결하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첫 번째 부작용은 장치를 안 꼈을 경우 장치가 안 맞는 겁니다. 우선 착용을 꾸준히 하지 않은 환자분들은 집중 관리에 들어갑니다. 즉 매주 와서 장치 피팅을 확인하고 chewing 십 분씩 하고 가시게 만드는 거죠. 저희는 매주 봐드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인비절라인의 장점이 착용만 잘하면 자주 내원을 안 해도 된다는 점인데, 이렇게 환자분이 잘 착용을 안 하시면 저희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매주 체크합니다. 그리고 칫솔질이 잘 안 된 상태로 계속 장치를 끼시는 분들에게는 천사백오십 피피엠 불소 치약 사용 교육을 시켜드리는데요. 불소가 많이 함유된 치약은 충치 예방도 되지만 이미 약간 충치가 진행된 치아도 잘만 사용하면 다시 되돌릴 수 있는 기능도 있어서 추천드려요. 거기에다가 칫솔질 교육 또한 내원하실 때마다 하고 칫솔질이 안 되는 부분을 계속 알려드립니다. 반복적으로 알려드리다 보면 그 부분을 더 신경 써서 칫솔질 하시기 때문에 점차 점차 개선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시적으로 어금니가 뜨는 부작용은 치료 계획을 짤 때 조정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요. 닿지 않는 치아를 고무줄로 당겨주는 방법도 있고, 그 외에도 교정 종료 전에 장치 착용 시간을 조절을 한다거나 뜨지 않게 하는 다양한 방법을 적절하게 사용을 함으로써 환자분의 교정 결과에 문제가 있는 일은 절대 없도록 해드립니다. 오늘은 인비절라인 교정의 통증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병원에서 시키는 대로만 잘한다면 정말 편하고 좋은 교정법이 인비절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치아 청결 관리와 함께 장치 착용 시간만 꾸준하게 가져가신다면 통증 없는 인비절라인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인비절라인에 대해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읽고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